여기 있네요. 여기 교통카드 충전하는 곳 있네요. 카드를 올려놓고 교통카드를 올려놓으세요. 어, 그치. 그리고 자, 위에 금액.
충전할 금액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우리 얼마야? 오천 원이니까 오천 원 한번 선택해보세요. 손으로. 어, 오천 원.
충전할 금액을 넣어주십시오.
슝. 어, 만 삼천 원. 기다려야 돼.
충전을 완료했습니다.
됐어. 영수증. 이거, 이거. 영수증 발행. 됐다.
서비스 충전할 금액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됐어? 가자. 어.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 충전할
가자. 자, 이제 찍고 가는 거예요. 시연아, 빨간 건 안 돼. 들어갈 때 초록. 저쪽에 초록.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 자, 찍어. 어, 진, 너 건너가. 옳지. 진이 들어가세요, 진이는. 소곤소곤, 소곤소곤. 삼 번 출구, 치연아. 삼 번 출구, 삼 번 출구. 와, 여기 뭐야? <laughs>